네, 자, 오늘은 히라가나의 하히후헤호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럼 먼저 하히후헤호 같이 써볼까요? 네, 자, 하히후헤호 같이 써보겠습니다. 펜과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자, 하부터 할 건데요. 보세요. 왼쪽부터 시작합니다. 1, 2, 3. 네, 이때 끝에서 꺾어도 되고 안 꺾어도 됩니다. 네, 꺾는 것이 원래는 그렇게 했어요. 다시 해볼게요. 1, 2, 3. 네, 이것이 하입니다. 히예요. 히는 이렇게 한 번 했습니다. 역시 커브를 잘 의식해서 써보세요. 이렇게요. 히. 네, 약간 좀 기울였죠? 다시 해볼게요. 히. 네, 이것이 히입니다. 자, 다음에 후인데요. 후는 어떤 걸 보면 여기가 연결하는 부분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후가 나온다거나 뭐 그런 경우가 있는데 후는 보세요. 1, 2, 3, 4. 이게 후입니다. 그래서 여기 연결하지도 않고 여기 연결하지도 않습니다. 다시 해볼게요. 자, 후, 1, 2, 3, 4. 네, 후가 아마 조금 어려운 것 같아요. 일본어를 공부하는 사람들 보면은 후의 글씨체를 보면은 아, 조금 어렵구나 하는 걸 느껴요. 근데 후의 특징은 이 부분인 것 같습니다. 이 부분을 조금 동그랗게 그 좀 뚱뚱한 펭귄 같은 느낌이에요. 네, 펭귄의 배를 생각하면서 한 번 더 써볼게요. 보세요. 1, 2, 3, 4. 네, 이것이 후입니다. 자, 해. 해는 한 번에 이렇게 상같이 쓰면 되는데 위에 올라갔다 내려갈 때 조금 길게 합니다. 보세요. 이렇게요. 이게 해예요. 조금 오른쪽 부분이 길죠? 다시 이렇게. 네, 이것이 해입니다.
자, 마지막으로 호인데요. 호는 아까 하랑 좀 비슷하죠? 보세요. 1, 2, 3, 4. 이게 호예요. 호인데 이 특징은 이 부분을 이렇게 나오지가 않습니다. 항상 여기는 이 안에 들어가 있어야 돼요. 다시 써볼게요. 1, 2, 3, 4. 네. 만약에 여기서 이렇게 나와버리면 이것은 X, 네, 감점이 됩니다. 빵점이에요. 다시 해볼게요. 1, 2, 3, 4. 네, 이것이 호입니다. 네, 자, 하히후헤호가 들어간 단어를 통해서 발음 연습해 보겠습니다. 따라해 보세요. 하나, 하나. 하나는 꽃이란 뜻도 있고 코, 코란 뜻도 있습니다. 두 가지가 있어요. 하시, 하시. 하시도 젓가락이라는 뜻도 있고 이게 건너는 다리 있죠? 다리라는 뜻도 있습니다. 히토리, 히토리, 히토, 히토, 후네, 후네, 사이후, 사이후, 헤비, 헤비, 헨지, 헨지, 홍, 홍, 호시, 호시. 네, 자, 오늘은 하히후헤호에 대해서 했습니다. 조금 친해졌나요? 다음 주는 마미무메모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그럼 또 만나요.